여기 보세요, 여러분. 연번 13번에 7강의 6번. 7강의 6번. 7강의 6번. 7강의 6번이 뭐야? 화내지 마라. 논쟁할 때, 말싸움할 때 화내지 마라 이겁니다. 색칠 좀 해볼까요? 색칠합시다, 이렇게. 뭐, 주제는 뒤쪽에 물려 있는데, 맨 앞에 이제 소재도 좀 있고 하지요. 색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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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칠 다 했나? 그래서 오늘 조이쌤 하나, 진웅쌤 하나 할 테니, 숙제 못한 거 일단 12시까지 독서실에서 다 해서 제출하시고, 그래도 안 끝난 거는 주말에 다 끝내야 돼요. 그래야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음 주부터 이제 파트 2를 들어갈 수가 있죠. 저번에도 해보니, 주원이는 first, second, third, third까지 다 풀고 들어갔나? 못 풀고 들어간 게 있나?
다 풀었어요.
대단하다. 재호는요?
네.
그래. 저기 열심히 하세요. 최대한 합시다. 필요하면 문제 더 구해달라고 하세요. 근데 제 생각은 뭐 세 권 정도면 됐다 봅니다. 주원이처럼 질문하는 게 좋아요. 질문. 주원이 질문하면 주로 어때요? 이게 뭔 말이죠? 이렇게. 근데 전체적인 주제 속에서 봐야 이해가 됐지, 그지? AI 부분도. 색칠하시고. 그 다음에 필기하는 쪽을 가셔야 돼요. 필기하는 쪽을 가시면, 자, 필기하는 쪽을 가시면, 일단은 이걸 알아야 돼요. 미끼를 물다를 해봅시다. 원래 낚시할 때 미끼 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말싸움할 때 미친 듯이 격분해서 개새끼야 띠발로마 이렇게 나가면 이제 그게 원래 논쟁에서 지는 거거든요. 원래 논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논리적으로 따박따박 여학생들이 싸우듯이. 근데 또 왜 못 찾는데?
아, 찾았어요.
왜 찾아줘? 따박따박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7강의 6번. 적어라. Bait가 미끼다. 낚시할 때. Rise to the bait. 물고기가 그거 물려고 위로 올라오는 거죠. Swallow the bait. 그래가지고 올라와가지고 물어버리는 거야. Take the bait. 미끼를 물다. 세 개 외웠나? 눈 감고 외워보세요. 재웅이 시작. 아침이라 잘 안 되나? 외우세요. 그 다음, 요거 한 명씩 해봅시다. 주원 1번 내가 할게. Stay calm. 차분하게 머무르다. 2번 주원이.
나 잠시만요.
3번 재호.
Temper가 뭐예요?
화를 내다. 아니, 화를 lose니까 잃어버리다. Listen to the audience는 뭐야? 청중의 이야기를 듣다. Apologize는 사과하다. 행동에 대해서. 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적겠습니다. Temper. Temper가 뭐예요? 아주 질문 좋아요. 단어 하세요. Temper, 성미, 성질, temperament, 성미, 기질. 그러니까 약간 뭐 화내는 거 이런 거예요. 아, 이거 lose로 해야죠. Lose. 원형이니까 lose. Lose one's temper. 이건 이제 화를 내다. Keep one's temper. 화를 참다. 그냥 뭐 회화에서는 cool, keep cool 이렇게 해도 나와 있으면 적어라. 뭐하노? 아씨, 필기하는 거 패라니까 이 새끼는 자꾸 모르면 하고 씨. 적어. 적으라고. 내 PDF 주는 건 잘 보고 있나? 동영상 보고 있나?
다 봤어요.
야, 지금 내 지금 유튜브 지금 어? 구독자가 16명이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저 했는데.
이 새끼 네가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새끼야. 옛날에 승민이는 구독자가 1만 명이었는데 이씨. 다 죽여버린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저거 short temper. He has short temper. 성마른 성향. 이거 화를 잘 낸다 이거야. Have a quick temper. 쉽게 화를 낸다 이런 겁니다. 글쓴이의 주장. 논쟁할 때 화내지 마라. 논쟁에서 지게 된다 이거야. 특히 이제 상대방이 딱 이렇게 물라고 이렇게 어? 상대방이 딱 유혹하려고 이렇게 주는 거 덥석 받아 먹으면 논쟁에서 지게 된다. 논리력으로 이겨야 된다. 띠발라면 계속해 하면 안 된다. 자, 이거 설명도 할 테니 설명 듣고 해보세요. 주원이가 읽어보세요. 시작.
I know that he is
접속사 that은 앞에 명사가 없고 뒤에 문장 구조 완전하죠. 내신 대비 때문에 그냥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재우가 읽어봐요.
This is what I need.
선행사라는 명사가 있고 뒤에 불완전하니까 얘는 OX인데 관계대명사 that이고요. 재웅이 읽어봐라.
This is what I need.
What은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불완전하죠. 이게 XX입니다. 성욱이 읽어봐라.
You Often that they
동격의 접속사는 이게 완전하네요. 그래서 여러분은 요것만 시험 치면 되겠습니다. 자, 고개 숙이고 요것만 시험 치세요. 시작! 관계대명사 what은 앞뒤가 어떻고, 관계대명사 that은 앞뒤가 어떻고, 접속사 that은 앞뒤가 어떻고, 동격의 접속사 that은 어떻고 어떻고 적어보세요. 칠판 보고 답 나오는 사람 누구냐? 답 나오냐? 답 나오냐? 성웅이 답 나오냐?
네.
어, 그래. 자, 처음에 주원이 읽어보세요.
We all know that tempers are one of the first things lost in many arguments.
아, 그래서 이렇게 쓴 거예요. Temper 동그라미 lost 세모. 수동태인데 능동태는 뭐야? Lose temper죠. 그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뭐뭐라고. 이 기질, 성미가 하나다. 최초의 것. 이뤄지는 뭐에 있어서? 많은 논쟁에 있어서. 만약에 능동태로 바꾸면 people lost their tempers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는 하시고요. 그 다음 제호 읽어보세요.
It's easy to say one should be cool, but how do you do it?
자, 여기서는 keep temper라고 안 했고 그냥 cool이라고 회화체를 썼어요. 쉽습니다. 말하는 거 머물러야 된다. 차분하게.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재영이.
One thing to remember is that sometimes in arguments the other person is trying to get you to be angry.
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으니 그게 바로 가끔씩입니다. 가끔씩 논쟁에 있어서. 일단 논쟁하려면 혼자 할 수 없으니 말다툼인데 너랑 나랑 두 명이서 하죠. 성우이 여기 봐라. 그래서 이 두 명이서 해야 되기 때문에 one the other 개념이죠. 그러다 보니 여기 the other person is trying to get you to be angry에서 여기서 이제 the other person이 상대방이고 you를 뭐로 보는 거예요? one으로 보는 거죠. 표시하세요. 그 다음 trying to는 뭔지 아는 사람? 정말 열심히 노력하다. 그러면 try ing는 뭐예요? 시험 삼아 장난 삼아 해보다입니다. 표시하세요. 사전누명은 재홍이 다 외우고 있나요? 사역, 준사역, 느낌, 명령.
네.
거기서 이제 ask, want, tell, get은 반드시 to부정사죠. 예. 학교 선생님이 어떤 특별한 구문에서 get 다음에 ing 오는 거 얘기하셨다는데, 아니 그 책에 있는데 아직은 여러분은 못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어요? 주원 읽어보세요.
They may be saying things that were intentionally designed to annoy you.
자, 논쟁하는 상대방이 아마 말할 수도 있어요. 자, 의도적으로 intentionally designed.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너를 화내게 하기 위해서. 적자. Annoy, vex, bother, tease, pick on, 괴롭히다, 괴롭히다, 괴롭히다. 적으세요. 송이 다 적었나? 다 적었나? 읽어봐라. 주원이 눈 감고 외워봐라.
저 거의 모르겠어요.
야이씨. 그 다음 재호 읽어보세요.
They know that if they get you to lose your cool, you'll say something that sounds foolish.
여러분 그 영어에서 쩝쩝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접속사 두 개 바로 붙어서 됩니까 안 됩니까? 말 좀 하세요. 된다 안 된다?
음.
잘 모르겠나? 자, 영어에서 쩝쩝이 됩니다. 표시하세요. 접속사 that, 접속사 if 가능해요. 하지만 여러분의 원래 책을 보셔도 여기 콤마가 없는데, 여러분의 원래 책을 보셔도 여기 콤마가 없는데 일단 콤마를 찍어주세요. 콤마 찍는 게 가장 전 세계적인 표준이에요. 왜 이게 가장 표준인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나는 평생 영어 읽기만 할 거다. 그럼 상관없는데 가끔씩 쓰기도 쓸 거잖아요. 원래는 주동 접주동이잖아요, 영어가. 그죠? 그러면 쩝쩝 이런 소리는 안 하잖아요. 근데 중간에 삽입으로 접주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삽입으로. 그래서 여기서 최고 중요하고 하고 싶은 말이 이쪽 주동이에요. 내 말 이해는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글쓴이가 하고 싶은 말은 이쪽 이 말을 하고 싶은 거라고요. 표시해 보세요. 그러니까 중간에 they know that 안 중요하고요. If they get you to lose your cool 안 중요하고요. You'll say something that sounds foolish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놀리거나 화나게 하는 거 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은 바보 같은 어떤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논리적으로 따박따박 꾸미라는 거예요. 이 수능에서 한 세 문장 정도가 항상 나옵니다. 수능 기출을 해보면 항상 나와요. 그때 여기 콤마 있어요. 없어도 교수가 찍어줄 거니까 표시하세요. 사람들은 압니다. 뭐뭐라고. 만약 그들이 시킨다면 여러분으로 하여금 뭐 하도록? 원래는 temper죠. 적으세요. Temper, temperament. 화를 내도록.
성미와 기지를 잃어버리도록, 화를 내도록, 그죠? 차분함을 잃어버리도록, 화를 내도록 한다면 여러분이 말을 하겠죠. 뭔가 바보 같은 말을 해야 되겠죠. 바보 같은 말. 바보 같은 말. Sounds는 들리는 거죠. 당신은 화가 날 거예요. 그리고 불가능할 겁니다. 뭐가요? 당신이 논쟁을 이기는 것. 되겠니? Equal to 용법은 표시하셔야 돼요, 여러분. Equal to. 그리고 이거 이해 못하는 사람이 꽤 많을 거예요. 아니, 접속사 and 썼는데 then을 왜 씁니까? 이런 사람이 많아요. 아니, 접속사 and 썼는데 thus를 왜 써요? 이런 사람이 많아요. 얘는 문법적으로 연결해 주는 거고, 그리고인데 의미도 없어요. Thus는 뭐야? 그 결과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n도 그러고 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다른 거예요. 얘는 접속사고 얘는 부사입니다. 표시하셔야 돼요. 그래서 왜 쓰지? 중학교 때부터 자꾸 왜 쓰지 그랬죠? 얘는 접속사고 얘는 부사라서 의미는 이쪽에 들어가요. 표시하세요. Fall for가 두 가지입니다. 사람에게 홀딱 빠지다, 속임수에 홀랑 넘어가다. 그러면 상대방이 나를 막 이렇게 깐족깐족 괴롭힐 때 넘어가는 거는 1번입니까? 2번입니까? 2번이죠. 정리되죠? 적었니? 명의중 인물, 명령문, 그 다음에 의무, 중요한, 인용구, 물어봐. 이건 뭐고? 명령문이네? 홀라당 넘어가지 마라. 속임수에 빠지지 마라. 적었니? 못 적었으면 얘기해라. 그 다음, 재호 읽으세요.
A remark may be made to cause your anger, but responding with a cool answer will be possibly should raise it likely to be most effective.
얘가 이제 오형식을 수동태로 만들 때 하나의 그 말이 아마도 만들어질 것입니다. 발생시키도록 여러분의 분노를. 이런 이제 수동태 형태예요. be p.p. to부정사 구문이고, 하지만 반응하는 것은 S. 동사는 뭐야? Be likely to be most effective가 C입니다. 표시하세요. 차분한 대답으로 반응하는 것. 이 차분한 대답은 집중하는 거죠. 요거 중요하다. Raised PP다 얘들아. 표시하라. 올려진, 다루어지는, 논쟁하게 되는 그러한 지금 문제죠. 여기서 이슈는 argument죠. Which is 생략. 적어라. Raised가 PP다. 동사 두 개 아니다. 지금 올려진, 토론하고 있는 이 문제에 집중한 차분한 대답으로 반응하는 것이 뭐 할 것 같다? 가장 효과적일 것 같다. 같이 하자. 뭐뭐 할 것 같다 적어라. 시작 뭐가 있노? 말 좀 해라. 씨. Be liable to 뭐가 있노?
Be willing to. 또 뭐가 있노? 뭐뭐 할 것 같다. 또 뭐가 있노? <clears throat> 또 뭐가 있노? 혹시 아는 사람 있나? 아는 사람 있으면 말 좀 해달라고. I willing. 꺼리다나 해보자. 꺼리다는 뭔데? Be reluctant to 부정사 얘는 꺼리다예요. 그러니까 꺼리는 거는 그 지금 위에 있는 1, 2, 3, 4에 not을 붙여도 돼요. 저번에 그 less 들어갈 수도 있어. less. 덜 할 것 같다. 뭐뭐 하는 경향이 덜 하다 이런 거. 이거는 뭐 경향이 있다. 경향이 있다 할 것 같다. 정리되나? 그 다음 읽어라, 주원아.
And if an attentive listener will admire the fact that you didn't ask the bait.
정말이에요. 옆에서 잘 집중하고 있던 청자가 만약에 있었다면 얘는 존경할 거예요. 어떤 사실? 당신이 전혀 미끼를 물지 않았다는 거. 미끼를 물다 두 가지 적어라. 시작. 아까 뭐가 있었는데? 말해라.
Swallow.
Take the bait하고 또 뭐가 있노? Swallow가 원래 삼키다인데 철자는? 정리되나?